안녕하세요, 옴스입니다. 오늘은 자소서 복붙 그 A to Z까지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원자들한테 항상 강조를 많이 합니다. 이왕이면은 자소서 복붙이라도 해서 내라고. 뭐 의견은 분분합니다. 어차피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데 내가 가고 싶지 않은 기업인데 이걸 굳이 써야 되냐라는 식으로 여러분들이 얘기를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자소서 복붙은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첫 번째, 생각지도 못한 기회를 만드는 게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중소기업 서류가 떨어졌다고 중견기업 서류가 안 붙는 게 아니에요. 중견기업 서류 떨어졌다고 대기업에 전혀 안 붙는 게 아닙니다. 중견기업 우수수수 떨어져도 대기업군 한두 개 붙을 수도 있어요. 그 생각지도 못한 기회를 왜 사전에 차단합니까? 바보 같은 행동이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내가 생각보다 별로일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내가 못났나, 내가 잘났나를 확인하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나는 세일즈를 지원하는 직군인데 영업관리는 싫다 이거야. 그래서 영업관리는 다 걸렀어요. 근데 이 한 시즌이 지나서 그 다음 시즌에는 다 눈이 낮아져서 영업관리를 다 지원을 해봤지만 그때서 확인을 할 수 있었던 건 바로 모두 탈락이라는 결과였다라는 거죠. 그렇게 보면 진작에 확인할 수 있었던 내 문제를 굳이 한 시즌이 지나고 나서야 확인하게 되고 그때부터 문제를 대응하려고 해봤자 이미 반 시즌이 지나버렸기 때문에 멘붕 오고 시간 버리고 이도저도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복붙은 매우 중요해요. 우선 써봐야 됩니다. 우선. 그렇게 현대카드 가신 분도 그렇게 가셨고, 한국타이어도 그렇게 가셨고, 오뚜기도 그렇게 가셨고, 그리고 공공기관 가신 분도, 특수공공기관 가신 분도 그렇게 가신 케이스가 많습니다. 수두룩합니다. 그 한 번의 기회 잘 잡으면 그냥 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복붙 너무 어렵다, 시간이 많이 걸린다, 이런 거예요. 이건 여러분들이 자소서 복붙의 의미를 잘 모르는 겁니다. 무슨 뜻이냐면 복붙은 말 그대로 복붙이에요. 자, 내가 지원을 했었던 자소서를 다른 곳에 그대로 복붙하는 걸 저는 복붙이라고 하는 거지, 뭐 지원 동기부터 열심히 쓰고 다른 것도 열심히 쓰고 하면서 쓰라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쓰면은 시간이 무한대로 많이 걸리겠죠. 시간이 무한대로. 일주일에 5군데 자소서를 어떻게 올인해서 씁니까? 그쵸? 자, 그래서 예시를 본다면 이런 거예요. 일주일에 10군데를 쓴다. 일주일에. 지금 사실은 코로나 때문에 공채가 많이 뜨지 않았지만 일주일에 10군데 쓴다고 한다면 저라면은 2군데 집중, 나머지 8군데는 CV 한다라는 거예요. 그냥 복붙하세요. 그러니까 뭐 잘 썼냐 못 썼냐 발로 쓰십시오. 발로.
자, 발로 써도 되는 건 무슨 뜻이냐면은 없는 항목들 그냥 휘갈겨서 내라는 거예요. 그렇게 친다면 여러분들이 정보 기입하고 썼던 거 그냥 대충 붙여가지고 글자 수 모자르는 건 그냥 아무 말 대잔치 써가지고 그냥 긁어 붙이고, 사실 여러분들이 쓰는 자소서의 대부분의 문제점은 그냥 쓰나 고민하고 쓰나 거의 비슷해요. 사실 이건 좀 팩폭해서 죄송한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처음 본 항목이라도 그냥 휘갈겨서 그냥 뇌피셜로 쓰셔도 돼요. 없는 항목은 그냥 뇌피셜로 쓰라는 거예요. 그렇게 썼는데 붙는 케이스가 있어요. 왜냐면 취업이라는 게 복합적 요인이 작용하거든요. 자소서만 보는 기업도 있지만, 자, 또는 아닌 곳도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그리고 스펙을 보는 기업도 있다고요. 관련된 경험이 맞을 수도 있다고요. 그리고 TO가 많았을 수도 있어요. 자, 이런 수많은 케이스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시간이 없어서요, 또는 저는 안 가고 싶은 기업이라, 지원 동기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서 대충 쓰는 거죠. 지원 동기 그냥 뇌로 쓰는 겁니다. 뇌로. 뭐 타이어 산업에 쓴다. 타이어 없이는 자동차가 굴러갈 수 없습니다. 한국 타이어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그냥 막 쓰세요. 한국 타이어는 세계 생산량 몇 위로 몇만 캐파를 보유하였으며 글로벌 자동차 산업, 뭐 자동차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을 대상으로 타이어를 판매하면서 그 경쟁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무 말 대잔치 쓰세요. 이렇게 쓰는 게 오히려 여러분들이 그냥 고민하고 쓰는 것보다 더 좋을 가능성도 실제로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게 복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막상 복붙으로 카드를 엄청나게 늘리는 게 정보 기입하는 시간 플러스 부족한 부분 메우는 거 시간 정도밖에 안 들어가요. 그리고 부족한 부분 메우는 시간은 뇌피셜로 채우니까 그냥 아무 말 대잔치로 따라라라라라 갈겨가지고 그냥 제출하고 그냥 신경도 안 쓰는 겁니다. 뭘 복붙을 신경 써요. 내버리는 거지. 그리고 만약 서류 붙어서 인적성 보러 오라고 하면은 가면 되는 겁니다. 그게 진정한 복붙이에요. 자, 그래서 이 복붙을 할 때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는 거, 이런 생각을 할 겁니다. 뭐냐면 내 자소서가 별론데 복붙하는 게 의미가 있냐라고 얘기할 거예요. 뭐 별로여도 의미는 있을 수 있어요. 그 자체로. 아까도 얘기했지만 기회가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거, 그리고 두 번째 내 문제점, 내가 이런 데도 떨어지네, 내가 이렇게 써도 떨어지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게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 자체로 의미가 있고요. 뭐 물론 멘탈은 나가긴 하겠죠. 근데 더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은 제가 아까 위에서 뭐 일주일에 10군데 쓴다 그러면은 일부에 집중, 나머지 복붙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일부의 자소서를 확실하게 개선해 나가는 것 자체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시점 시점마다 개선된 자소서를 기준으로 복붙을 하겠죠. 근데 이게 아니라 개선된 자소서로 복붙하는 게 아니라 맨날 지난주에 썼던 거 복붙하고 지지난주에 썼던 거 복붙하고 맨날 그런 걸로 복붙해봤자 여러분들의 개선은 없긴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발전을 만들어 나가는 게 중요하고, 그런 측면에서 내가 지금 시점에 집중하고 싶은 자소서를 정하고 그 자소서에 집중해서 기존에 부족했던 부분 여러분들이 보완을 하고 고쳐나가고 그걸 바탕으로 다시 복붙을 하는 그런 선순환이 로테이션이 반복이 돼야 여러분들이 좀 의미 있게 복붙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럼 복붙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일까? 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소서 쓸 때 자소설닷컴 같은 것들 이용하는 거 좋습니다. 좋아요. 이거는 왜냐면 편하잖아요. 그냥 바로 들어가서 내가 직접 쓸 수 있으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워드로 관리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워드로 관리를 하든지 아니면 또는 항목별로 관리하든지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하는 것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복붙도 속도거든요. 속도. 내가 비슷한 항목을 썼던 적이 있는데, 자, 동일한 항목을 썼던 적이 있는데 이게 쓰면 쓸수록 데이터는 누적이 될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빠르게 활용하기 위해서는 좀 일일이 정리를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하물며 EX 해가지고 파일 이름 자체를 직무 역량 해가지고 뭐 직무 역량 해서 뭐 여기다가 영업, 뭐 영업 관리, 뭐 인사 이렇게 써도 좋고, 회사를 써도 좋겠죠. CJ 대통, 그리고 뭐 포스코, 뭐 SK 이렇게 써도 좋을 겁니다. 그죠? 그렇게 본다면 파일 이름이 이렇게 돼 있으면 여러분들이 쉽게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 자, 그리고서 비슷한 것도 묶는다면 성장 과정, 자, 생활신조, 삶의 가치관, 자, 이런 것들도 묶을 수 있잖아요. 자, 지원 동기도 뭐 여러분들이 시리즈별로 모아도 좋을 것 같고, 이런 것들은 조금 시간이 필요하긴 하지만 이게 조금만 몇 번 반복하고 데이터를 누적시키다 보면은 이 기본적인 틀은 금방 잡힙니다. 처음이 귀찮지 이거 한번 마음 먹고 하면은 굉장히 쉬워요. 요거 가지고 여러분들이 복붙한다고 해보세요. 그리고 최근에 잘 썼던 것들을 계속 이 파일 기준으로 봤을 때 최상단에 최근에 썼던, 최근에 고쳤거나 썼던 자소서를 올려두면 복붙하기도 쉽겠죠. 자, 이게 바로 복붙의 과학입니다. 이런 식으로 복붙을 여러분들이 과학적으로 효과적으로 수행을 하게 된다면 생각지도 못한 기회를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나는 가고 싶지 않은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기업도 여러분 안 뽑을 가능성이 높아요. 우선 쓰고 봐야죠. 자, 그리고 저 기업은 날 안 뽑을 거야. 나는 지금까지 서류를 붙은 적이 없어 라고 해서 안 썼던 그 기업이 여러분들이 썼으면 붙었을 수도 있는 기업입니다.
기업과의 핏, 기업이 뭘 보는지 우리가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복붙이 필요한 것이고, 우리가 심혈을 기울여서 썼다고 해도 그 기업이 떨어지지만 심혈을 기울이지 않은 기업에서 서류 합격의 소식이 들려오는 이유도 같은 맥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붙 너무 우습게 보셔도 안 되고요. 수능에서는 여러분들이 가나다군밖에 쓸 수 없지만 취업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내가 노력하는 만큼 쓰고 싶은 만큼 잔뜩 쓰고 다 써볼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취업 시장이 더 많은 기회가, 그리고 더 특수하고 특이하고 어부지리로 취업한 케이스들이 계속해서 발생하는 이유도 같은 맥락입니다. 하지만 그 어부지리조차도 기회가 있을 때 그 어부지리도 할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꼭 명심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점에서 복붙 의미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재정비하시고, 그리고 좀 더 효과적인 복붙을 통해서 더 많은 카드 늘려나가면서 좋은 취업 기회 잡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